일단은 다시 retry. 이 알기술을 좀 좋게 받으면 좋을 텐데 스케치가 여기에서 쓸만한 게 안 돼요. 이렇게 가볼게요. 자, 라이벌 어서오고. 이 하필이면 탱글이가 지나면 물 강철이 되니까 뭐 크게 상관없긴 한데 곤란한데. 오케이. 자, 라이벌 어서오고. 혁엄니라. 관장. 꼭두. 와, 꼭두. 기사회생. 오케이. 일단 메가 이어롭을 데리고 가고 싶은데. 휴, 개빡셌다 진짜. 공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 좋아요. 그러니까 박치기로 마무리. 오케이, 버텨냈고요. 렉이 엄청 걸리네. 멀티 어택. 오케이. 솔라 블레이드 못 맞추죠? 킹 받지우. 하지만 어림도 없죠? 너희 태초마을 행위 보인다 보여. 너희 패배가 보여. 뭐 뺏어간 거야 방금? 뭐 훔쳐간 거지? 모르겠다. 열매 가져간 건가? 145층에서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라이벌 배틀 가보도록 하죠. 일단 방어 올렸으니까 멀티 어택 잡아주고. 근데 멀티 어택이 뭐지, 버그인가? 아니 진짜 뭔 버그야? 분명히 잡았... 아니, 직구리가 등신 건가? 아니 왜 다 피가 일씩 남아? 뭐야? 버그야? 막타 쳐줄게요. 피 딱 1 남겨놨어. 저거 뭐야? 어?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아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네, 살았다. 하면서 자 이제 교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야, 이거 방법이 없는데? It's end game. 아니야. 여기서. 와! 아니, 이거를 잡는다고? 아니, 이게 잡히네? 와, 이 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아, 좆됐다, 이거 이번에도 안 됐구나 했는데 이게 잡히네? 스타팅으로 등록. 하지만 노멀 타입이 아님으로 쓸 수는 없어요. 좀 아쉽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근데 결국에는 다코 못 만났네? 1세대네. 얼음 사투만. 아, 바닐리치가 문제였지, 생각해보니까. 일단 컷. 막타. 오케이. 눈보라 없는 애 앞에서 날씨가 꺼졌는데도 계속 저러니까. 알바우처 좋아. 네, 그래서 언제 가세요? 이제 아이템도 먹었는데 좀 가셔야, 그래, 가셨네. 메가스톤 좀 나오자. 이제 격투 멀티어택으로 마무리. 방어 떨어져 있었으니까 한 방에 잡죠. 오케이, 잠 안 잤고요. 페이탈클로로 잠드는 게 가장 문제지. 템 다 뺏어왔다. 자, 할매 어서오고. 다른 애들이 잡을 수 있는 거는 다른 애들이 잡도록 두자. 실버디. 오케이, 좋아요. 진짜 이 판사판테크에 뭐 버그 있나? 피가 1씩 남아요. 오케이. 다른 애가 이기지 않나? 그래도. 오케이. 자, 다음 게임으로 부스키를 마무리. 마무리. 오우야. 오케이, 급속 컷. 그러게요. 노랬나?
컷. 펄스먹을 쓰네, 얘가. 메가진화. 나도 메가진화 좀 쓰자. 얘 노가되어갖고 여기서 마무리해줘야 돼요. 와, 칠색조를 쓰네? 아, 유추 쓸 줄 알았는데 칠색조네, 왜? 그래도 키를 좀 까놔서 다행이네. 오케이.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이 화염의 수호랑 소금자리. 일단은 만복치에서 눌러 앉지 말고 그냥 바로 때리자. 그게 맞는 것 같다. 극소 맞으면 좋고. 여기서 방어를 너무 떨궈 놓으면 브이제너레이드 막을만 한 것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자, 화상 입어도 지금 리셋 열매 남아있기 때문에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사인하고, 오케이. 화살매 뺏어오고, 오케이. 회복. 오케이. 막타. 오케이. 좋았어. 레쿠자 컷. 좋았어. 거의 다 만렙 찍어가고요. 이제 남은 찌리비크쯤이야. 컷. 뭐야, 공격 1랭크인데 이걸 잡는다고? 쓸만한데? 일단은 자, 랭크 리셋되진 않지. 그대로네.
와우. 음, 한 대는 버티고요. 아, 실패하게 돼 있네. 아, 이걸. 오케이. 오히려 좋아. 소금 절여주고, 화염소, 최면술. 오케이, 화상 입혀주고. 화상? 아, 애매한데, 이러면. 일단 스케치. 기습. 조금이라도 데미지 입혀봐. 소금절이 이제 들어가고요. 이판사판 태클. 게으름 배우기. 오! 잡았다. 야! 아니, 소금절이 고트인데, 이거? 와, 소금절이 사기. 와, 행복이야. 나 행복해. 픽업. <laughs> 심플한 것이 베스트. 노멀 타입으로 클리어. 와, 이거를 이렇게 깨네? 아니, 진짜. 상상치도 못했다, 이건 진짜. 아니, 이 무슨, 음, 이걸 어떻게 깼지, 내가?